없고 개꿀인데. 근데 그러고 보니까 거의 아 이거 탱커 겁나 잘 잡죠. <laughs> 아 진짜 암베사로 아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응? 이거 별론데 초반에. 클레드가 체급이 좋아져가지고 초반에 좀 무섭네요. 빵잼. 아 겁나 빨라. 응? 뭐지? 궁 쓴 거 아니야? Oh yeah. <laughs> 왜 저기 갇히셨어? 암살 랜덤? 벼락. 이거는 또 트페 있어? 아. 한 대만. 아, 나 자발 있는데. 오, 더블유. Nice. 암베사가 딜이 진짜 말이 안 돼요, 얘는 진짜. 아레나에서 이상해, 체급이. 딜이 너무 세. 아이, 진짜. 마무리로 쓸까, 딜 버프용으로 쓸까 고민되네. 아. 산입? 수입? 세입? 아이고, 피오라님 마무리 좀. 흡혈 피오라라면 카직스 정도는 껌이지. 와, 아깝다. 이러면 부활해야 돼. 으...
Good.
늑대 팀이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요거도 암살 랜덤. 세릴다. 아이고. 아씨, 일단 빠져봐. 먹고 먹고 먹고. 궁 조금인데? 애니비아! 아니 이게 이게 아, 맞을만 하지 않았나? 나는 아이고. 나이스. 살렸으면은 밥값하지.
라운드 종료. 승리했습니다.
골드. 징수? 원형낫? 징수. 징수? 에이피 모루점. 이건 아무리 봐도 피오라님이 먼저 들어가는 게 맞아. <laughs> 틱 이상해 진짜. 이거 맞아? 아닌데 이거는. 와 진짜 세다. 부활불가. 싼 우잘. 차라리 복원을 찾는 게. 이거는 아니 솔직히 맞아주나 이거? 이분도 대지각성이네. 아 몰라. 둘이서 한번 개판 만들어봐. <laughs> 아 독사. 일단 죽고. 쉴드가 필요할? 쉴드 각이 필요할까? 전술적 대비 없으면 괜... 아 이거 탱커 겁나 잘 잡죠. <laughs> 아 진짜 암베사로 아 이게 진짜 말이 되나 이게. <laughs> 탱커 너무 잘 잡아 얘 진짜.
물관식. 체력? 나 쌍둥이 가면 넘는데? 양손잡이. 딱 궁만 맞추면은 다 이길 것 같거든요? 일단 지금 가면 안 되고 오리를 노려야 돼. 아, 잘못 눌렀다. 아, 몰라. 그냥 들어가. 그냥 막 누르면 누, 누구 한 명은 죽겠지 뭐. <laughs> 아씨, 내 가엔. 산후자리라 부활 안 됨. 못 잡나? 어? 대지각성딜은 별로 안 셀걸요? 아, 근데 방금은 뭉쳐있어서 좀 많이 맞았는데 이게 잘 안 맞아줘요. 예전엔 더 셌는데 그 너프도 많이 됐고 지금은 솔직히 구림. 별로 안 좋음. 그냥 저는 피오라가 대지각성 같길래 같이 가려고 간 거지 좋진 않아요. 지금 그냥 말이 안 되게 암베사가 센 거. 공격력 두 개. 트페 노릴 수 있으면 스턴도 안 맞고 씨씨도 없고 개꿀인데. 근데 그러고 보니까 거의 확정이네. 대지각성 쓰면은 얘는 셀만하네. 근데 대지각성이 부활 안 되는데 어차피 이 대 일을 이기려고 하시나? 쓱. 대지각성 천백 딜. 아, 씨씨는 좀 무서운데? 씨씨에 취약한데? 뭐야, 벌써 십일 라운드야? 어? 여기서 궁 저지불가? 아니면은 궁 쓰면은 아, 무피업을 더 넣어? 강타자는 별로일 것 같고. 아, 개척자? <laughs> 돌진이 많긴 한데 마딜이 없어서, 마관이 없어서 별로고 일 번 아니면 삼 번. 모피업 가자. 모피업 사십오 퍼센트. 무섭다. 이 암베사. 딜 센데 흡혈까지 잘 돼. 말파 방어력은 사백이면 괜찮을 것 같고. 난공불락이라도 빼준다면.
근데 솔직히 씨씨만 안 맞고 버틸 수만 있으면 스펠 다시 할만하거든요. 말파이트도 충분히 녹일만한 스펙이고 지금. 아, 내 공격력. 물관. 공속 스킬가. 공격력 십사. 근데 마저가 구십오인 게 좀 걸린다. 공속 스킬가. 요번 판에 막 들어가보고 다음번에 좀 생각하고 들어가 보는 걸로. 흑! 까비. 에라이. 어? 안 맞았다. 개꿀. 말파님 방어력이 의미가 없습니다. 이 캐릭터는. 미안합니다. 이런 캐릭터야. <laughs> Hi. 오. 안돼, 내 카인. 아, 카인 빠진 거 좀 아까운데? 괜찮나? 이러면 목숨 두 개. 방마죠? 그냥 치명타? 물관? 도핑이 지금 싸구나 생각해보니까. 주스 합쳤기 때문에.
결투 시작!
어, 잠시만. 아, 저 지금 기회인데. 국무적 빠졌을 때. 이분 <laughs> 잠시만. 끝났네? 말파 피가 왜 저래? <laughs> 잠시만, 이거 좀 보자. 나 말파 때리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왜 부시에서 나오니까 딸피지? 크, 딜량 봐. 칠만 구천팔백. 아. 아, 지옥불은 좀 너프 좀 해야 돼, 근데 이거. <laughs> 지옥불 맞고 피가 토막 나셨네. 지금 물관이 백이십오라서 지옥불 한 대 맞으면은 체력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깎이거든요? 너프요? 지옥불은 너프한 적 없는데? 버프만 했는데? 심지어. Q 한 방 맞고 그냥 지옥불로 반피까지. 그 다음에 이 큐퍼뎀이 암베사가 진짜 미친놈인 게 Q 두 방 맞으면은 최대 체력 오십일 퍼센트 날라가거든요, 지금? 오십일 퍼센트 플러스 천 데미지. 이 아레나에서 너프 좀 해야 돼. 이거 퍼센트 데미지.
탱커가 숨쉬지를 못함. 이것 때문에. 심지어 궁극에 방관 있잖아. 그래가지고 방관 지금 육십사 퍼센트에 물관 백이십오, 이게 말이 돼? <laughs> 저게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파 방어력 몇이었지? 육백삼십이었음 심지어. <laughs> 아니 방어력이 육백삼십인데 이게 딜이 맞나. 육백삼십에 체력 칠천칠백 말파이트가 그냥 순식간에 사라짐. 말도 안 돼.